압도적 재미 히즈쇼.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뭐라고?
뭐라고?
예수님이라면 이 아들에게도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슈퍼히어로
안녕하세요, J키즈크루 친구들. 온라인으로 히즈쇼 예배를 드리는 J키즈크루 박준근 목사님이요. 반갑습니다. 이 예배는 누구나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는 온라인 연합예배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우리의 슈퍼
주님 사랑 나를 채우네.
거부할 수 없는 어부들의 교회 강미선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십니다. 용인 해든교회 권역 친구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인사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처음에 산에서 여기서 퀴즈입니다. 가나 초콜릿 아니고요. 물이 변하여서 왕의 신하예요. 예수님, 제발 오셔서. 엥? 무슨 말씀? 안 믿는다고? 주여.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요.
주일 오전 8시 공개됩니다.